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부위, 손. 만약 손이 저리고 아파 제대로 움직일 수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흔히 손이 저리고 아플 때면 제일 먼저 혈액순환 장애를 의심한다. 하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는 드물다.
손으로 가는 신경 중에 이 맨 가운데로 지나가는 정중신경이 손목을 지날 때 여기서 눌려서 이 손가락 끝이 저리게 되는 그런 질환이 흔한 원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척골신경이라고 해서 이 팔꿈치 안쪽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있는데 이 신경이 팔꿈치에서 눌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림증은 이제 신경계의 고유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개골을 제외한 나머지 사지를 움직여주는 신경이 다 목을 지나가기 때문에 목에 병이 있으면 사지가 다 영향을 받아요.
수시로 저리고 아픈 손은 손목에 있는 정중신경에서부터 팔꿈치의 척골신경, 그리고 목에 이르기까지 손과 연결된 신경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 결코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될 위험 신호다. 목 디스크가 어느 신경을 눌렀느냐에 따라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는 다르다. 경추 3번 신경은 목이, 4번 신경은 주로 어깨가 저리고 5번과 그 아래 신경이 눌리면 팔부터 손가락 끝까지 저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난다. 심하면 운동신경 마비도 올 수 있다.
원래 경추는 모두 7개 분절이고요. 이제 신경은 8개가 나옵니다. 8개 신경 중에서 5개가 손으로 가고요. 그 영역에 따라서 5개의 분포 영역이 있어요. 그 분포 영역당 신경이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신경에 병이 있다면 단일 그 분포 영역에 합당한 신경 손상이나 증상이 유발됩니다. 저림증은 이제 신경계의 고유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 몸에 그물망처럼 신경계가 퍼져 있으니까 신경계의 어느 부분이 이제 병변이 발생해도 저림증은 다 있고요. 말초신경으로 가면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이 한 신경에 서로 혼재해서 혼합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말초신경의 어떠한 종류의 병은 다 근력 약화와 감각 이상, 저림, 반사 소실 이런 동일한 패턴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가 울퉁불퉁해지고 인대가 두꺼워져 경추 디스크의 높이가 내려앉은 김재호 씨. 움직임이 가장 많은 경추 5번과 7번 사이 두 군데에 생긴 목 디스크가 동시에 신경을 누르면서 어깨부터 팔, 손끝까지 심하게 저린 상태다.
목에 있는 신경을 눌러 팔과 손저림, 심하면 사지마비까지 초래할 수 있는 병은 목 디스크뿐만이 아니다. 후종인대 골화증은 척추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고 지지하는 인대가 점점 두꺼워지고 딱딱하게 굳는 병으로 인대에 눌린 척추관이 점점 좁아지면서 그 안에 있는 신경을 누른다.
원래 관의 크기, 정상적인 크기가 있어요. 12mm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게 8mm 이하로 줄어들면 신경이 마비되기 때문에 저림증이 오고 손이 곱고 단추를 못 꿰고 젓가락질이 안 되고 글씨를 잘 못 쓰게 되고 걸음이 나빠지는데 더 심해지면 이제 마비가 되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저림증은 초기 증상이에요. 그런 분들 중에 상당수는 이제 그냥 몸이 좀 이상하다는 느낌만 가지고 있다가 되게 넘어지거나 아니면 다치거나 뭐 그래서 갑자기 마비가 돼서 병원에 오는 분들이 평균 3분의 1 정도 돼요. 그러니까 협착증이나 후종인대 골화증을 모르고 있다가 그냥 고령이거나 아니면 자기가 뭐 특성상 뭐 그렇게 좀 쇠약한 정도라고만 이해하고 있다가 마비가 돼서 오시는 분들이. 척추의 종양은 이제 매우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신경계통에서 생기는 종양은 몇 가지는 안 돼요. 그 중에서 이제 신경 척수 내에 생기는 종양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척수 밖이지만 척추관 안에 생기는 종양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척추관 안에 생긴 종양이시고요. 그런 경우에 이제 남성에서는 주로 신경초종, 그러니까 신경의 줄기를 이루는 성분에서 종양이 만들어진 그런 경우고요. 여성인 경우는 이제 신경을 싸고 있는 경막에서 생기는 종양, 수막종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수막종이 여성에서는 주로 생기고, 두 가지가 이제 대표적인 신경계에 있는 종양이고요. 발견이 늦어지면 마비가 심하죠. 지금 이분은 저림증밖에 없고 마비도 없어요. 그래서 초기에 발견된 거고 크기도 아주 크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더 크게 되면 이제 중앙에 있는 신경을 눌리게 돼서 이제 하반신의 기능이 많이 훼손돼서 그때 수술하는 분도 있고요.
쉴 새 없이 오경숙 씨를 괴롭힌 손저림은 손목 터널 증후군 때문이었다. 손목 중앙에는 터널 모양의 인대가 자리하고 있는데 그 안으로 손가락을 움직이는 힘줄과 정중신경이 지난다. 주로 손가락이 저리고 아픈 손목 터널 증후군은 터널 속의 압력이 증가해 손가락과 연결된 정중신경을 누르면서 생긴다. 손이 저리고 아픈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도 있다. 만약 목 디스크로 인해 신경이 눌렸다면 손과 함께 팔까지 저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팔꿈치에 있는 척골신경이 눌린 경우 주로 넷째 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이 저리고 손목에 정중신경이 눌린 손목 터널 증후군은 엄지부터 넷째 손가락까지 저린 게 특징이다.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환자 본인이 받는 고통은 굉장히 큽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뭔가 손끝이 저릿저릿하고 이상하다는 느낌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좀 더 진행이 되면은 아파요. 아파서 손톱이 빠질 것 같다든가 이런 그 통증을 호소하게 되고, 대개 자다가 저려서 깬다고 그러고 밤을 편하게 못 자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이 원인이 그 신경이 병이 생긴 것이 아니고 신경이 압력에서 눌리는 거기 때문에 부으면 증상이 심해집니다. 대개 밤에 자면은 손도 내려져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인체의 호르몬 변화가 있는데 아침에 좀 손이 붓습니다. 대부분 다 느낄 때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좀 부어서 뻑뻑한 분이 많은 것처럼 아침에 되면 붓기 때문에 부으면 터널 속에 압력이 증가돼서 신경이 더 심하게 눌리기 때문에 아픈 증상이 더 악화가 되는 것이 흔히 보는 증상입니다. 신경이라는 것은 뇌에서 지시한 사항이 1, 2 말초까지 가는 전달하는 과정 통로입니다. 이 신경이 눌리게 되면 근육에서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라고 지시를 하는데 신경이 꽉 눌려버리면 신호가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근육이 나중에는 점점 점점 퇴축되고 퇴화되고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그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 근육이 위축되고 줄어든 것이 뭐 6개월, 1년, 2년 지나가게 되면 나중에 신경이 개통되어도 말하자면 눌린 신경이 풀어져도 다시는 회복 못하는 단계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면 안 되는 이유가 그런 다시 가역적으로 돌아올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다양한 방법으로 자가 진단할 수 있다. 한 손을 편 상태에서 반대편 손가락으로 손목 부위를 툭툭 치거나 양쪽 손등을 90도로 맞댄 후 30초에서 60초 동안 유지할 때, 팔꿈치를 들고 손바닥을 맞댄 채 2분 동안 자세를 유지하고 머리 양쪽으로 손을 든 상태에서 2분을 경과했을 때 손이 저리고 아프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다.